여러분 아마 이 채플이 <clears throat> 강제적인 채플은 아니죠. 권고받은 채플이지 강제는 아니고 인질은 아닌 걸로 압니다. 우리가 인질 채플은 우리 연세대학교 루스 채플에 가면 인질 채플 있죠. 인질로 잡혀있는 분들의 그 표정. 그러니까 하나님은 인질로부터 강요된 찬양을 원하시지 않을 텐데, 미션스쿨은 캘빈의 원죄설 때문인지 죄인은 억압을 해서라도 신앙을 주입시켜야 한다는 일종의 그런 논리인지 어쨌든 인질로 납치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그런데 이 반론은 항상 이렇게 말합니다. 인질로 잡힌 사람도 10년 후에 예수를 믿더라. 그러면 결국은 숭실대나 연대 나온 사람들이 예수 믿는 이유가 뭐냐? 채플 때문이다. 이렇게 끊임없는 반론이 있고, 그러니까 통계가 있느냐? 이렇게 물으면은 통계는 동문들의 증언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은 아마 제가 느끼기에는 김상근 학장님께서 이걸 향도하시긴 했지만 여러분의 양식에 맡겼지 출석을 부른다거나 그런 걸 저는 보지 못했습니다. 오지 않는다고 학점에 심각한 불이익을 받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무튼 4주 동안 여러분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저는 사도 바울의 복음 주제 선포 잠시 묵상하길 원합니다. 자, 우리 1장 14절, 15절, 16, 17절에는 이 약한 인과관계 접속사가 많이 쓰여 있습니다. 우리 지금 개역 개정에는 이 인과관계 접속사가 생략되어서 번역됐기 때문에 왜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하는지가 잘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13절, 14절에도 내가 로마에 가는 이유는 이것입니다. 내가 로마에 가서 여러분에게 다른 이방인 선교지역에서 교회를 개척하여 공동체를 세운 것 같은 그런 열매를 여러분 가운데서도 맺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그 이유는 내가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사람에게 다 오펠레이마타, 빚진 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빚진 자, 채무자 의식 때문에 사도 바울은 로마로 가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가려고 한 로마는 아파트 7층 아파트가 즐비했던 100만 명이 살던 도시로서 그 당시 가장 큰 세계의 수도였습니다.
그 로마는 지금 미국이 다 인종 합중국임을 과시하는 것보다 더 많은 인종들이 아시아, 아프리카, 유럽 일대에서 몰려들어서 가히 말해서 유엔, 그냥 그 살아있는 유엔과 같은 그런 인종 multi ethnic, multi culture한 그런 cultural한 공동체였습니다. 근데 그곳에 가서 사도 바울은 야만인이나 헬라인이나 지혜 있는 사람이나 어리석은 사람 모두에게 복음을 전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이 당시 귀족들은 라틴어를 썼기 때문에 라틴어를 쓰는 사람이 아니라 헬라인이나 야만이라 말은 다시 말해서 보통 코이네 그리스를 쓰는 사람과 야만인, 이제 로마의 속주로 편입되었거나 로마의 제국의 혜택을 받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또는 공부 좀 한 사람들에게 그리고 공부하지 못한 사람에게 빚졌기 때문에 나는 로마에 가서 이 채무자 의식을 좀 풀어 해소하기를 원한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14절에 그래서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가기를 원한다. 다시 일종의 내포 구조입니다. 14절은 15절은 다시 13절을 반복합니다. 자, 16절에 다시 한번 내가 이유 접속사가 16, 17절에 세 개가 있습니다. 가르라고 하는 이유 접속사가 세 개 있습니다. 내가 로마에 가서 복음 전하기를 원하는 이유는 이것입니다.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기가 참 해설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는 말은 새삼스러운 말처럼 들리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이 복음을 부끄러워한다는 것 자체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는데 왜 사도 바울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말했을까요? 이것은 논쟁 또는 갈등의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는 본문입니다. 사도행전 15장을 보면 사도 바울이 제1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왔을 때 야고보가 주도하는 강경 바리새파 출신 기독교가 주대하는 회의에 불려갑니다. 다시 말해서 총회에 불려갑니다. 그 총회 의장은 의인으로 불려받은 야고보, 예수님의 젖동생 야고보가 의장으로 있는 강경 바리새적 기독교인들이 주도하는 예루살렘 교회 그 회의에 갑니다. 그 회의에 가는데 이때 바울이 제출했던 간단한 복음 양식, 바울이 문서로 제출했을 가능성이 있는 양식이 내 복음입니다. 이때 내 복음이란 말은 사도 바울의 사적 복음이라는 말이 아니라 자기가 이방인 교회 7군데 또는 8군데 가서 전파했던 케리그마를 정리한 작은 document 문서입니다. 내가 전하는 복음을 나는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는 말은 이 복음이 문제가 엄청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5장에 보면은 마라톤 격문이 벌어집니다. 사도 바울이 할례를 받지 않고 예수를 믿기만 하면은 성령이 임하고 즉 하나님 아브라함 자손이 된다고 선포했기 때문에 할례를 받아야만 아브라함 자손이 된다고 하는 사도 그 창세기 17장에 나오는 그 영원한 언약, 이스라엘 백성이 되는 영원한 언약인 할례를 폐기하는 그런 복음, 즉 할례를 불필요하게 만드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해서 율법을 다 완성했다고 하는 그런 믿음을 강조하는 그 복음을 자기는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왜? 그 복음이 사도행전 15장에서 예루살렘 공회에서 엄청난 논란이 일어났고 그 복음에 대한 하나의 보완 문서로 바울과 실라가 다음과 같은 세 가지 조항이 적힌 문서를 사도 바울 복음의 부록으로 가져갑니다. 그 사도 바울의 복음의 부록이 뭡니까? 실라와 사도 바울이 뭘 가져갑니까? 우상에 목매어 죽인 것과 피째 먹는 것과 음행을 멀리하라. 즉 세 가지. 음행, 음란한 행동, 음란한 종교, 음란한 종교 간섭, 그 다음에 우상의 제물, 그 다음에 목매어 죽인 것 또는 피째 먹는 것, 이런 우상 종교 간섭과 관련된 이런 어떤 행동도 해서는 안 된다. 그 당시 유대인들이 지켰던 613가지 그 조항, 그 조항 또는 할례 그런 거 다 빼줄 테니까 이런 서너 가지 에센셜한 거는 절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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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례를 하라고 하지 않을 테니까 요 서너 가지는 반드시 지켜야 한다 하면서 사도 바울의 복음에다가 각주로 붙여줬습니다. 그것이 바로 뭡니까? 바울과 실라가 바로 그 각주를 붙은 복음을 전파를 다시 합니다. 그게 바로 16장부터 빌립보에서부터 이제 시작되는 2차 전도 여행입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는 말은 자신이 할례를 받지 않고 율법적인 엄격함을 포기하고 이스라엘 백성의 일부로 이방인을 받아들이는 이런 좀 문턱이 많이 낮추어진 이런 일종의 자유복음 같은 이런 복음을 사도 바울이 거리낌 없이 전파한다는 겁니다. 자신은 지금도 할례를 억지로 받게 하지 않고 바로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그 사실이야말로 율법의 요구를 다 준행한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은 성령이 임하고 성령이 임하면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녀처럼 인쳐지고 마음의 할례를 받은 자가 되기 때문에 육체의 할례를 받지 않아도 되는 이면적 할례를 받은 사람이 되기 때문에 표면적 유대인이 될 필요가 없다. 그 논쟁을 지금 자기는 자기 복음을, 사도 바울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이때 사도 바울이 많은 견제를 받았던 것은 사도 바울처럼 복음을 전했을 때 이방 신자들이 도덕적, 윤리적 슬럼 지역에 있던 사람들이 쇄도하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규모를 갖지 않고 엄청난 그런 하나님 백성의 공동체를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오염시키거나 하향 평준화시킬 가능성에 대한 그 많은 혐의점을 사도 바울은 끊임없이 경고받은 겁니다. 그래서 요 논쟁 때문에 고린도전서, 로마서 14장, 고린도전서 8장, 9장, 10장 등의 우상의 제물에 관한 긴 논쟁이 나오고 우상의 제물을 쉽게 먹는 사람과 먹지 못하는 사람의 논쟁이 길게 나옵니다. 그것은 사도행전 15장에 나오는 1차 사도공회의 때 야고보 사도께서 너무나 강하게 사도 바울에게 할례를 하라고 요구하지는 않겠지만 이 서너 가지 본질적인 율법을 반드시 지키게 하라고 요구했던 것에서 드러납니다. 근데 요세푸스나 필로나 이런 사람들, 이런 예수님 당시에 그 기독교에 대해서 적었을 만한 사람들, 타키투스 같은 사람들이 예수님과 사도 바울에 대해서 정말 이런 방구도 말하지 않습니다. 타키투스는 제2대 로마 황제 티베리우스 황제 때 역사가입니다. 로마 황제 열전을 썼던 사람이고, 그리고 식민지 유대에 대해서 다 알고 있는 사람인데 요세푸스도 한마디도 쓰지 않았습니다. 요세푸스는 AD 90년경에 유대 전쟁사와 유대 고대사를 썼던 사람인데 기독교가 한참 왕성할 때 분명히 유대 역사를 썼는데 기독교에 대해서 한마디도, 예수님에 대해서 한마디도, 바울에 대해서 진지하게 한 번도 언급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읽고 있는 사도행전과 사도 바울 서신을 보면 기독교가 엄청난 바죽지세 같은 기세로 소아시아 일대와 유럽을 막 진두지휘한 것처럼 보이는데 타키투스라는 사람은 이런 방구하지 않고 요세푸스도 전혀 쓰지 않은 이유가 뭔가? 이게 블레즈 파스칼의 팡세 마지막 부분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왜 타키투스와 요세푸스와 필로 등은 기독교에 대해서 한마디도 말하지 않았나? 그것이 기독교가 미미하다는 걸 의미하는가? 아니다. 한결같이 기독교를 견제하고 질투했기 때문에 그들은 똑같이 이구동성으로 기독교를 일부러 무시했다 하면서 기독교는 결코 그들의 침묵, 그들의 언급 부재로 말미암아 존재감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다 하면서 그 30대 후반에 그 파스칼이 막 혼자서 막 궁상을 합니다. 어쨌든 간에 기독교가 그렇게 왕성한 거에 비해서 이 유대 저술가들의 그런 침묵, 그런 랍비들의 그 2세기 때 나온 그런 랍비 문헌의 기독교에 대한 그 언급이 너무 없는 것들은 굉장히 연구를 해봐야 할 문제입니다. 이건. 아무튼 사도 바울이 이렇게, 그런데 사도 바울이 돌이켜보면은 타키투스가 언급할 만큼 대단한 일을 했을 수가 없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보기에는 성경이 대단한 것처럼 보이지만 윌리엄 바클레이가 말한 그런 주석서를 보면은 사도 바울이 25년간 16,000km 정도를 걸어서 여행을 했을 텐데, 또는 배를 타고 여행했을 텐데 그가 500명 이상을 목회하지 않았을 것이다. 아무리 그가 8군데, 그가 말하는 8개 지역의 교인들 가정에서 모였기 때문에 50명 넘지 않았을 것이고 50 곱하기 8 하면 400명이죠. 한 집에 100명 모이는 집은 있을 수 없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목사님들이 에베소에 가니까 그런 말을 한대요. 에베소에 그 성전 터가 남아있는 거 보고 이거 에베소 교회당이에요, 이거. 근데 에베소 교회나 고린도 교회가 교회당이란 간판 자체가 붙은 적이 없기 때문에 고고학적으로 고린도 교회 간판을 찾을 필요가 없는 거죠. 왜? 50명도 안 되는 가정교회 교인들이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50명도 안 되는 가정교회에서 전한 메시지가 타키투스라는 로마 황제 열전을 기록한 역사가의 눈에 걸려들 일이 없고, 요세푸스가 로마 황제의 장학금으로 국가 일종의 편찬 사업을 하던 그 사람이 기독교가 그렇게 엄청난 걸 알 리가 없죠. 근데 우리는 지금 대단한 걸로 알지만 사실상 대단하지 않은 거죠. 사도 바울이 25년간 400명에서 500명 교인들을 그것도 흩어진 지역에서 목회했고 주로 대부분이 대형 집회는 하지 않고 편지 가지고 슬슬 썼기 때문에 유명하지 않죠. 그런 유명하지 않는 시작이 기독교입니다. 그 유명하지 않은 시작이 기독교고, 바울은 야고보 강경 바리새파 기독교에 비해서 너무나 소수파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날 신약 성경 27개 중에서 약 13개가 사도 바울 또는 사도 바울과 관련된 신학 저서이지만 당대에는 사도 바울이 굉장히 소수파였습니다. 소수파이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자기가 전한 이 복음, 할례를 받지 않고 율법의 규모를 덜 강조하는 이 자유복음이 그리끼는 문서, 다시 말해서 추천서가 또다시 필요한 팔삭동이 사도의 문서처럼 보였기 때문에 자기는 이런 자격지심 때문에 로마에 있는 사람에게 소개할 때 나는 사도 공회에서 문제가 된 그 할례 없는 복음, 그 문제가 된 사도 바울인데 나는 내가 전하는 이 복음을 조금도 거리끼지 않습니다 라고 이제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힘있게 자기 복음을 말합니다. 그런데 그 사도 바울에게 이렇게 이해심도 넓게 아량심 있게 받아주었지만 또한 율법의 서너 가지 핵심 조항을 지키도록 강요하여 사도 바울과 실라가 각 사도 바울이 개척한 이방교회에 편지를 써서 이걸 다 알리라고 지시를 할 정도로 강한 권위를 가진 사람이 야고보 사도입니다. 이 야고보 사도는 너무나 엄청나서 요세푸스의 기록에 나옵니다. 예수님 자칭 메시아라고 하는 동생, 예수 동생 야고보, 의인 야고보. 의인 야고보가 62년경에 돌아가셨는데 66년에 로마가 유대를 침략하러 오니까 의인 야고보를 죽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하러 왔다라고 해석할 만큼 너무나 광범위한 포괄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런 야고보의 영향으로 사도 바울은 복음, 다시 말해서 구약 성경 대부분을 절대로 폐기하지 않고 구약 성경 전부 다를 여전히 이방 신자들의 성경으로 받아들이도록 설득을 합니다. 사도 바울이 사도 바울 서신 13가지 또는 사도 바울의 친저 그 영향권 안에 있는 저서 13가지가 율법에 대해서 상당히 미묘하게 변증법적인 그런 엎치락뒤치락을 하지만 구약 성경 전부 다 살아났습니다. 구약 성경 39권이 살아난 이유는 이 야고보 사도와 사도 바울 사도 사이에 있는 절묘한 기량, 이 균형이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66권의 성경을 만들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할례를 강조하지 않고 율법의 규모 613가지를 강조하지 않고도 떳떳하게 복음을 전하는 이유는 자기가 이 복음을 전할 때마다 이방인들, 그 복음을 듣는 사람마다 성령이 임하여 복음을 믿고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접붙임을 경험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복음은 믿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것 때문에 나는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나는 로마에 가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이 복음이 모든 사람에게 디나미스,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복음 안에 하나님 능력이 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 복음 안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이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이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 이스라엘 백성이 스스로 지탱하지 못하고 억만강년 멀어진 그 언약 관계를 다시 하나님 앞에 주도적으로 끌어와서 이스라엘과 하나님 백성 사이의 언약 관계를 재활 복구시킬 뿐만 아니라 이방인 대다수마저도 믿는 자에게 이스라엘 백성답게 살도록 이방인마저도 열려있는 그런 이방인에게마저도 자리를 만들어주는 엄청난 흡인력이 있는 하나님의 그 매그네틱 파워, 그 거대한 자력과 같은 엄청난 능력이, 그 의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복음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기독교의 성패는 이겁니다. 기독교의 성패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이 하나님과 억만장년 멀어진 사람들의 심령을 재활 복구시켜서 하나님과 언약관계로 다시 되불려올 수 있는 힘을 우리가 발휘하게 만드는지, 아니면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을 제대로 대언하지 못하여 이런 능력이 전혀 나타나게 하지 않게 되는지, 이 두 가지입니다. 오늘 신학의 언어는 두 가지입니다. 세상 만민에게 하나님을 순식간에 일깨워주는 하나님에 대한 기억을 순식간에 일깨워서 하나님께 돌아가고 싶은 그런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소환시키는 그런 엄청난 능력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느냐, 아니면은 하나님에 대한 행위상학적 담론, 그 핏기 없는, 힘도 없는, 스스로도 믿지 않는 그런 하나님에 관한 삼자적 담론을 많이 낯가리고 있는 그런 수준에 불과할지, 이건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우리 신학자들과 목사님들이 이 모든 하나님과 관련된 현실에 비난받는 이유는, 우리가 플라톤의 존재 위계론에 따르면 하나님에 관한 언어의 90%를 목사가 독점합니다. 하나님에 관한 언어의 99%를 신학자가 독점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우리가 하나님에 관한 언어를 많이 남발하기 때문에 하나님과 매우 가깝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과 가깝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교회에게 많은 요구를 합니다. 하나님의 그 보편적 통치를 대행할 그 교회에게 모든 요구를 하고 모든 아우성을 다 교회로 가져옵니다. 세월호 유가족들도 교회를 향해서 문을 두드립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과 가깝다고 여겨지는 사람들에게 문을 두드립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에 관한 언어를 독점하고 하나님을 말로 대변하면서 복음, 하나님에게 사람들의 영혼을 끌어올려서 가깝게 언약 관계로 재활 복구시킬 그 능력을 발휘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거짓말하는 자가 되고 거짓 증거하는 자가 되고 십계명을 어기는 자가 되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참 무서운 겁니다. 하나님에 관한 이 언어를 멈춰야 되는데 멈추면 답답하고, 하나님에 관한 증언을 하려니 하나님의 현존을 매개하기엔 내가 너무나 연약하고 우리 교회가 너무나 부족하기 때문에 이런 답답한 진퇴양난에 빠져 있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날 신학은 다른 학문과 다릅니다. 내가 신학을 공부한다, 내가 목사라는 말은 다른 사람에게 엄청난 요구를 집중시키고 기대를 집중시키는 말입니다. 내가 이발사입니다고 다릅니다. 내가 목사라는 말을 하는 순간 사람들은 나에게 하나의 기술을 가진 사람을 보지 않고 하나님을 금방 대변하는 그 막중한 사명을 가진 사람으로 합니다. 내가 신학을 공부한다.
여러 가지 전공 중에 하나를 한다. 내가 인류학 한다, 통계학 한다, 언론 정보학 한다. 그런 사람에게 기대하지 않고 사람들은 금방 묻습니다. 하나님에 대해 공부한다고요? 이렇게 묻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학도인 우리는, 신학을 공부한 우리는 정말 하나님을 증언하는 자리에 가서 급진적으로 증언하든지 침묵하고 철수하든지 둘밖에 길이 없습니다. 급진적 증언의 길 외에는 다른 길이 없는데, 급진적 증언을 하려면은 우리가 우리 복음 전파하는 행위 때문에 우리 지위가 흔들리고 우리의 명예가 손상되고 우리 사회적으로 매우 위태로운 지경까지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말과 운명이 같이 갑니다. 우리 복음 전도자들은, 신학자들은 신학의 언어, 하나님 그 언어와 우리 운명이 같이 갑니다. 이것이 바로 진리입니다. 우리가 믿는 대로 행동해야 됩니다. 이것이 신학 언어가 갖는 급진적 요구입니다. 이거 말고 분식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괴로운 겁니다. 그래서 기도 없이는 이 길을 갈 수 없는 것이고, 신학은 철두철미하게 자원봉사자들의 학문이 아니라 징집당한 자들이 하는 학문입니다. 신학은 절대로 내가 능동적인 인식 의지를 가지고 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계시를 받은 사람이 수동적으로 응답하는 포획된 자의 학문입니다. 신학은 하나님 말씀에 포획된 자들이 그 포획된 그 감수성으로 잡으려는 학문이지, 내가 무슨 학문 하듯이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신학은 하나님의 선제적 계시에 응답하는 학문이고, 이 복음의 엄청난 역동적인 힘에, 이 급진적인 능력에 접촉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내가 부끄러워하지 않는 이 복음, 이 복음에 내가 내 인생이 접촉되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의 영의 물결에 따라 움직입니다. 그래서 로마까지 가고 땅끝까지 갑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의 궁극적 목적은 뭡니까? 교회 해산입니다. 교회가 성령 충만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교회가 해산됩니다. 교회 해산 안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절대로 성령 충만 받지 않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교회 재산을 키우려면 어떻게 합니까? 성령이 전혀 역사하지 않도록 해야 되고 목사의 욕심이 커지기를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면 많은 재산과 건물이 쌓이고 유가증권이 들어옵니다. 그러나 성령께 급진적으로 순종하면 공동체는 하나님의 폭풍에 휘날려서 하나님이 원하는 곳에 파송을 받습니다. 그래서 안디옥 교회가 진심으로 주를 섬겨 금식했을 때 담임 목사님과 수석 부목사를 빼다가 세계에 바쳐버렸습니다. 그게 안디옥 교회입니다. 금식 기도하면 담임 목사가 되게 선교사가라고 되게 나옵니다. 금식 기도하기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주를 섬겨 금식할 때, 이 말은 하나님의 뜻에 급진적으로 순종하려는 사람들은 예기치 않은 성령의 급진성에 노출됨으로 신학은 철두철미하게 수동적인 학문일 수밖에 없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계시가 임한 사람에게 뒤따라오는 응답학으로서 신학입니다. 이런 신학이 연세대학교에 그런 고전적 신학이 이 대학의 명성에 맞게 르네상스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하나님에 관한 언어를 90% 이상 독점하는 성직자고 신학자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람들은 우리가 신학을 공부하고 우리가 신학자고 목사라는 말을 하는 순간 이 땅의 모든 부조리한 현실을 우리 탓으로 돌리려고 하고 하나님 탓으로 돌리려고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않는다면, 우리가 급진적으로 순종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없는 자처럼 여김받습니다. 아버지, 100년을 맞은 연세신학이 급진적인 성령의 신학으로 돌변하게 하셔서 하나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정말로 세계에서 하나님의 종들을 배출하는 인재유람의 산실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학장님과 새 교수님들이 새로운 결심으로 신대원과 대학원과 학부를 묶어서 영적 갱신을 주동하고 있사오니 하나님, 이 모처럼의 결단에 성령의 기름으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